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5월 20일 주일 일요일 아침이 되었네요. 오늘은 특별히 성령 강림 주일로 모이게 되는데요. 오래간만에 목회력과 일치가 되었네요. 저는 사실 일반적인 종교 기독교에서 하는 목회력과는 저는 그렇게 맞추지 않습니다만은 올해 레위기 23장에 나와 있는 여호와 일곱절기 중에 사실은 내일이 성령 강림 주일로 볼 수, 성령 강림 날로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을 성령 강림 주일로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이 됩니다. 그래서 5월 지금 2018년 5월 이 한반도와 중동이 여러 가지 경랑 속에 안개 속에 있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예배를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올릴 수 있는 오늘 특별한 성령 강림 주일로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어떤 종교에서 만들어 놓은 그 목회력과 그것을 따른다기보다는 어쨌든 오늘 그 성령 강림 주일로 시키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날로 올해의 여호와 일곱절기 중에 오순절이 바로 내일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 의미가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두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우리를 신부 삼아서 우리와 내주하시고 성령으로 진리의 영으로 동행하시고 시간과 장소의 구애받음 없이 오직 우리의 심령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껏 찬양하시고 기대하시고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속해서 예레미야 오늘은 그 52장 전체 강의 중에 오늘은 지금 11장 강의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묵상까지 와 있는데 오늘은 12장을 잠깐 한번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라 달력으로 보면은 오늘은 정확하게 토라 달력 3월 지금 3월 4일이 이렇게 되었네요. 주일. 그래서 우리나라 달력 일반 달력으로는 이제 5월 20일이 돼서 주일이 됐고요. 내일 정확하게 내일 그 성령 강림으로서 이렇게 성령 강림이 주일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21일 저녁부터 22일까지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그 월요일 저녁부터 화요일 저녁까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토라 달력에는 이제 화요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Pentecost라고 Shabbat라고 써 있죠.
First fruits라고 해서 이제 첫 열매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거두어 드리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초실절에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모두가 성령 안에서 양자될 것, 곧 우리가 구속을 기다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첫 열매 될 것을. 그래서 예수님은 첫째 열매지만 우리는 거기에 붙은 첫째 열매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2000년 전에 오신 그날을 오늘을 환영하며 우리는 얼마나 많은 순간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과 교단과 어떤 교권과 어떤 그런 것들, 성경을 멀쩡히 가지고 있지만 예수님을 밖에 세워놓고, 그죠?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는 주님의 아예 음성조차도 듣지 못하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왔고, 설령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말 성령님으로 주님과 동행하지 않고 예배당 큰 거 쫓아다니고 교회가 조금 어렵다고 마음껏 자기 몸대로 생각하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나이스하게 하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떠나 스스로가 어디 가서 앉아있다고 하더라도 결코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추적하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순수하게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그 자리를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아닌가를 주님은 보신다는 걸 분명히 아시고, 성령님이 오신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의 전을 삼기 위해서 인간 안에 오셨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예배 장소도 성전이 될 수 없다는 이 분명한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예배당 좋은 것, 사람 멀쩡한 것 쫓아다니지만 결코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이 주님 앞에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거나 물과 성령을 전혀 체험하지 못하고 성경조차도 알지 못하면서 방황하는 부평초 같은 인생이라는 걸 생각하면서 특별히 성령 강림 주간에 오늘 예레미야 묵상을 잠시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일 저녁부터 모레 저녁까지 이제 성령 강림, 오순절이기 때문에 성령 강림이기 때문에 이날을 우리 주님께서 요한계시록 12장의 말씀처럼 여자가 사리아이를 낳는 교회가 하늘로 보좌에 태어날 수 있다라는 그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벌써 3일 전에 흑암이 일어나야 되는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아직 전 세계적으로 거대한 흑암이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다고 이제 이런 것을 확신할 수 없지만 어쨌든 지금 태풍 전야, 폭풍 전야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리고 세상에서도 사실은 이상하게 그죠? 그 불교라는 사람들도 이 석가탄신일이 말이죠. 이상하게 성령 강림일과 이렇게, 그죠? 오순절과 겹치고 있어서 사실 뭐가 뭔지 세상에서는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오버랩되고 있습니까? 석가탄신일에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신 날과 지금 완전히 합치돼 가지고 전혀 분별을 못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것과 석가를 그 부처가 탄생한 것과 같이 믿는 것과 아주 비슷비슷해 가지고 교회도 갔다 절간에 갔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따라서 영원한 영생을 통해서 구원받는 길이고, 이쪽으로 가는 길은 완전히 그 구원이 없는 큰 캄캄한 흑 지옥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 뭐 불교 뭐 비판한다는 둥, 뭐 기독교가 배타적인다는 이렇게 하더라도 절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신 하나님 자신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고 시작과 끝되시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요 모든 천지 만물의 주재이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하나님 자신입니다. 여러분, 석가, 공자, 맹자, 마호멧 어떤 여기에 힌두교 무엇을 여기에 우리가 여기서 비교해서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심각한 치명적인 상태가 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외에는 여러분. 석가탄신으로 미혹받은 우리 한반도의 그 많은 그 여전히 이 종교의 그 잘못된 그 멸망의 길에서 예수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기독교 자체 속에서도 기독교 외에도 예수님 외에도 길이 있다고 하는 이런 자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 있는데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생명 내걸고 믿는다는 건 치열한 영적 전쟁입니다. 한 번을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중요하지, 이 1년 52주를 꾸준히 아침부터 저녁까지 새벽저녁 다니면서 뭐 밤에 뭐 처리하면서 6, 7시간 기도한다고 이런 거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들 치고 정말 성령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게 아니라 그 예배당 안에 주님이 앉아있는 것처럼 가가지고 자기 만족하며 가는 사람이 대부분이 많이 있어요. 자, 어쨌든 오늘 성령 강림 주간 오늘 주일이기 때문에 이 아침 이른 아침에 잠깐 묵상을 하도록 할 텐데요. 예레미야 12장 1절부터 17절까지 오늘 성령 강림 주일 묵상 이 아침에 잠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아침에 묵상은 약 10분 정도로 잠깐 줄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이번에 한 주간 동안 미국을 다녀오면서 잠깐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거친 광야를 다녀왔습니다. 한국은 너무 지금 아니라는 가운데 있다는 걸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세계는 지금 정신없이 아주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고, 우리는 정말 심각한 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걸 알면서 우리 한국에 사는 여러분들 정말 이 세상과 그 안일한 삶에 빠져서 여러분 종교인으로서 행사하면서, 그죠? 세상에서 여러분 예배당에 쫓아가서 성전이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썩고 있고 구원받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 헛된 것을 붙잡고 늘어지거나 그곳에 가서 앉아있기 말기를 바랍니다. 광야의 소리를 들었던 사람 중에서도 많은 사람 중에 아마도 이리저리 예수님을 지금도 알지 못하면서 방황하면서 스스로 다 된 것처럼 이렇게 좀 죄송하지만 착각하는 사람이 더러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정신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다 지금 살펴보고 있다는 거면서 그렇게 진실하지 못하고 주님이 불러주신 곳에서 온전히 믿음 생활 감당하지 못하면 절대 주님도 법대로 그런 자들을 다스리게 될 겁니다. 돌아오시고 주님 안에서 정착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새성지 교회를 오가는 모든 전국의 주님의 참된 동역자 여러분들, 우리 새성지 교회는 모두에게 열려있는 정말 그 사역자들, 동역자들, 이 시대의 깨은 자들이 오가는 곳입니다. 매주 나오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여러분 오시는 것을 환영하고요. 특별히 다음 주는 마지막 주일이기 때문에 모든 광야의 모든 사역자, 동역자들 또 역시 초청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제가 성경 말씀을 온전히 새성지 강단의 말씀은 제 광야 목사가 온전히 전하고 제가 모든 주일을, 모든 예배, 모든 것을 제가 주님의 명을 따라서 함께 성령 안에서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오늘도 전국에서 예배를 참석하시러 오시는 분이 계신데요. 안전운행하셔서 잘 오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에는 전도 선교주일을 이번 마지막 주일이기 때문에 또한 여러분들 가까운 데에 계신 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6월에 또 첫 주에는 우리가 성찬 주일이기 때문에 모두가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찌하든지 이런 상황 속에서 계속 이 시대를 향한 우리 주님의 기다림을 가지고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님을 예배하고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잠깐 제가 여러분과 같이 영상을 보려고 하는 것은 제가 이번에 잠깐 들어오면서 인천공항을 빠져나오면서 약 10분 정도 제가 그 영상을 찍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참으로 아름다운 나라고 이와 같이 두아디라 교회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새벽별을 주겠다. 새벽별을 주겠다고 말씀하면서 두아디라가 처참한 이세벨의 여자 영이 잘못 들어와서 완전히 그 두아디라 교회가 풍비박산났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그 이세벨의 영을 가지고 여전히 그와 같이 간음하고 영적인 간음하는 거죠. 예수님 외에 절대 주의 성령의 역사가 아니거든요. 그 이세벨의 악한 이세벨의 아합왕의 여자였던 악한 영의 영이 지금도 여전히 그 교회를 힘들게 하는 것이 있지만 주님은 반드시 그와 함께 영적 간음한 자와 그 자녀들까지도 다 사망으로 죽이리니 하면서 두아디라 교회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온전한 믿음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그래서 이 한반도는 여전히 지금도 이렇게 그 아름다운 나라고 지금 새벽에 이렇게 밝아오고 있는 인천공항에서 제가 나오고 있는 이런 중에서 잠깐 찍은 건데요. 참으로 너무도 아름다운 곳이고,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두아디라 교회에게 이기는 자들에게 내가 만국을 다 철저한 권세를 주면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고 했어요. 왜? 가장 그 악한 것이 들어와서 예수님의 양들을 힘들게 하고 있거든요. 또 힘들게 했거든요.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서 모든 걸 갈라놓고 있다는 걸 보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믿음 생활을 예수님 편에서 온전히 승리한 그 두아디라 교회에게는 철장 권세를 주겠다. 그리고 이렇게 새벽별을 주겠다. 이건 이제 새벽에 동이 터오르는 거지만 새벽별을 주겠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놀라운 주님을 기대하면서 언제든지 예수님의 믿음을 가지고 승리자의 반열에 서서 주님이 홀연히 이렇게 새벽에 오실 때에 우리는 가차없이 주님을 향해서 비상하고 죽지 않을 몸으로 영원히 우리 주님 앞에 정말 서는 하늘 열린 문으로 들어가는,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우리 모두가 이 환난을 이제 그죠? 벗어나 주님 앞에 올라가는 놀라운 승리자들 될 수 있게 되시길 바라고요. 이미 이곳에는 새벽별이 떠 있을 것입니다. 태양이 너무 크게 밝아오기 때문에 새벽별은 보이지 않지만은 의의 태양이신 예수님께서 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예레미야 12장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쟁변할 때는 주는 의로우시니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참으로 이 세상에 살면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기록한 사람이었고 선지자 중에 선지자였습니다만은 악한 자가 형통하고 패역한 자가 안락함은 왜입니까? 하나님 질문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님을 향한 중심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데도 불구하고 직장생활에도 어려움이 있고 건강에도 어려움이 있고 목회사역과 선교사역에도 어려움이 많이 있죠. 예. 바로 이러한 질문을 하박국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악한 자의 그 의인이 형통하지 못하고 악한 자가 형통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어느 때까지나 이렇게 늘 하나님 앞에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은 악한 자의 형통함에 대해서 늘 고통하고 있었는데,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 12장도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함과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인가? 이 세상에서 여러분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된 신부요 영적인 전사들인데도 사실 세상이 보기에는 매우 초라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프고 참으로 동가속 서가식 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부족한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보시기에는 금촛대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소 안에는 금촛대가 왼쪽에 타고 있는 메노라라는 7개의 금촛대가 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세상에서 예수님의 생명을 비추고 있는, 그죠? 빛을 발하고 있는 금촛대로서 금기름은 바로 성령님께서 주시고 친히 세상에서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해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초라할 수 있고 화려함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는 금촛대라는 것을 여러분, 그래서 그 금촛대 교회가 이기고 주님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성령 강림 주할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있는 이 믿음으로 여러분 확실한 믿음을 준비하시고 어떠한 고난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인내하고 낮아지고, 이 세상은 여러분 나그네 길이에요. 이 세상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저 천국을 향하여 주님 오시는 저 나라를 향하여 예루살렘 향하여 떠나야 됩니다. 이 세상은 지금 곧 환난이 닥치고 심각한 고난이 오기 직전입니다. 여러분 맞지요? 예. 무슨 미련이 그렇게 세상에 많이 있습니까? 모든 것을 다 뒤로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향해서 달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주 심령으로 모시고 성령의 전이 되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임을 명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차를 타고 이렇게 혼자 다니든지 광야를 가든 미국 가든 어디를 가든 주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동행하셨습니다. 동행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우리 이 한반도에 불러주시고 다시 한번 이 마지막 끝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서 이제는 주님은 새벽별처럼 그렇게 또 광명한 빛난 새벽별처럼 주님께서는 오시고 의의 태양처럼 주님은 영광 중에 이렇게 동녘 하늘에 떠오르시면서 우리에게 오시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난 가운데 이렇게 참으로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참으로 이렇게 고난을 하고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결국은 그 대적의 손에 붙인 이유는 결국은 그들이 바알 우상을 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그 결과라고 그렇게 분명히 그 예레미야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인하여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를 인함이니라. 오늘은 쉽게 말해서 예수님을 믿어도 제대로 온전히 믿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의 심정은 오늘 예수님의 성령 안에서 외치시는 말씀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그죠? 보십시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산업으로 준 산업을 다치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게 대하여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내겠고 유다 집은 그들 중에서 뽑아내리라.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특별히 뽑아내겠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여러분 어느 교단 어느 예배당에서 앉아서 평생 20, 30년 50년 목회 잘하고 뭐 예배생활 잘하고 직분 감당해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동가속 서가식을 하더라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자유하면서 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믿음 지켜 살아가는 영적인 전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을 여러분 종교의 그 틀에 갖추어 놓고 예배당에 갖추어 놓으면서 한 그 원맨쇼아들이 종교 지도자가 가운을 입고 나와서 거기에서 성경 하나 읽어주고 자기 얘기를 하는 곳에서 설교하면서 아 예배 잘 들었다 하면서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요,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그런 자들을 만나주지 않습니다. 이 거친 세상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 복음 들고 나아가시고 한 영혼을 살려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고 계십니다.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강림주일입니다. 2018년 여러분 성령 강림주일이 내일 저녁부터 모레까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일주일 후에 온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번에 계시록 12장의 말씀까지 예수님께서 교회를 공중으로 들어 올린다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설령 그것이 우리가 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주님, 주 예수여 이 시간 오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요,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끝에 말씀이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12장입니다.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긍휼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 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하나님께서는 염소와 악한 가라지들을 다 뽑아내십니다. 그리고 교회를 정결케 하신 다음에 그렇죠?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저마다의 처소 속에서 하나님이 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말입니다. 맞죠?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사는 여호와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리켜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중에 세움을 입으려니와. 다시 말해서 너무 세상적으로 열심을 낸 거예요. 바알을 섬기고 세상 축복, 세상의 어떤 복만 준다면 귀신에게도 빌고 뭐 부처 내지는 돌부처 내지는 우상 온갖 만신을 다 섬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빨리 이것을 자기 심령 속에서 예수님의 피로 다 씻어내지고 회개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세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데나 왔다 갔다 갔다 왔다 하시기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 앞에 성찬 참여하시고 한 사람 전도해서 여러분 세례식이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전도와 그리고 구원에 대한 찬양인 성찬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없는 곳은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들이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동역자 여러분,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광야의 동역자 여러분들, 어디를 가든지 간에 예수님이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들 동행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땅 끝까지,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강림 주일을 주 예수님 안에서 보내신 소수의 여러분들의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마라나다, 마라나다. 주 예수님 오십니다.